긴급하게 카메라를 켰습니다.
일단은 제가 지금 발이 보시면 위에 여기 유격이 생겨가지고 애가 힘을 못 받는데 여기 하나 어깨걸이 해가지고 하나 올려놨거든요. 예, 이제 요것만 올리면 되는데 여기, 여기 있는 상품 중에서 닌텐도 스위치가 걸려져 있어요.
음,
내 감은 이게 맞아. 제발.
그렇다 생각하고 이제까지 시도를 했었죠.
예, 제발 맞길 바라면서 한번 뽑아봅니다.
사실 집게 상태가 좋은 게 아니었는데 결국 어깨고리를 어떻게 넘겼네요. 여기까지 온 것만 해도 대단하다.
요거를 끼워가지고,
사실 여기까지 못 올 줄 알았는데. 넘어가면은
야, 이걸 어떻게 넘기지? 이, 이것도 어깨걸이 해야 되나? 지금 힘은 제가 깊은 알을 쳤을 때 더 누워라. 이게 끌고 들어가는 힘이 안 돼요 지금.
집게가 많이 모아지는 만큼 힘을 못 받아요. 지금.
더 들어가라. 많이 껴라. 아. 아니야 아니야, 넌 아니야, 넌 아니야.
음, 음,
오, 들어가. 오, 오, 아, 야, 어, 어. 아, 어깨걸이 하고 싶은데. 아, 아, 목이야 그만 물어. <laughs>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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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빨리 땡겨.
오케이, 오케이, 빠지고, 오케이, 빠지고.
아씨.
야, 그래서 집게 힘이 너무 없으니까 여기서 넘기는 것만 해도 일이긴 하겠다.
그렇죠. 아, 여기서 못 끌고 들어간단 말이죠 이게. 아, 엮어야 되는데, 아, 지금 엮어도
으짜, 아,
아이, 와. 아씨. 아, 아니야 아니야. Nope. 와, 못 끌고 들어가.
자,
와, 못 끌고 들어가네.
야,
야, 이것도 또 어깨걸이 또 해야 되나? 그냥 누구든 포기할 법한데 일단은 여기까지 들어갔으니까 포기를 못 하겠죠.
여기까지 와버려서 끝을 보긴 해야 될 것 같은데 차라리 여기까지 안 왔으면 포기할 수 있는데.
너무 멀리 와버렸어.
근데 야, 여기서부터가 어찌 보면 여기서부터도 뭐 처음부터 <laughs> 시작한 거나 만만치 않은 난이도인 것 같기도 하고.
와. <laughs> 만만찮아요. 와, 진짜 이거 어깨 걸어야 돼, 이렇게 되면.
음, 만감이 교차하네요. 쳐다보고 있는데.
안쓰럽습니까?
예, 이제까지 보면서도 되게 그랬는데 여기까지 넘어왔는데도 되게 그러네요.
이런 씨. 헤드!
어, 아,
들어! 아, 야, 와. 어, 뭔 발로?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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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왜 비비지 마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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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
어, 왜 이러, 왜 이러, 어, 트위스트.
아, 네.
오! 오케이. 오케이.
아니야, 너 말고, 너 말고.
어, 야, 와. 아, 너무 안쪽에 있나? 좀 당길까요, 앞으로? 앞으로 살짝? 너.
맘대로 되냐고.
맞지? 마음대로 되면 막 뽑아야지, 그냥.
역해라, 역해라, 역해라.
제발 엮여라, 엮여라.
역해라, 역해라, 역해라.
엮여라.
역해라.
두루스 그대로.
역겨라.
와.
어, 저만 역결만 잘해도.
아니, 발이 이 정도면 한만, 한만, 와, 아, 폭.
오, 끝났으면 다시 오므리고 다시. 자,
그거는, 와. 와, 포크레인 만들까요? <laughs>
아, 그 포크레인 만들어.
야, 포크레인 만들고 나면 저 지우개는 어떡하려고?
아, 그러네.
저, 저, 저게 따라서 알, 따라서 들어, 들어가면 제일 좋은 그림이긴 한데, 어. 타이 사이 들어갔나? 어, 아니야, 너 잡는 거 아니야? 들어가, 와. 아, 저 발에 걸려야 되는데. 뒤쪽에 그나마 제일 구부러진 발이 있거든요, 이 발. 저 발로 끌고 들어가면 제일 좋은 그림이긴 한데. 타이 쪽에, 어, 물면 <laughs> 달라들지 마라. 비싼 피다.
예,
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 아.
아, 야, 와, 야.
왜, 왜 지우개랑 쇼를 넘겨서 이 사단이 났는지 싶기도 하고.
아, 일단 마저 결과 보고 이게라가. <laughs>
지금 밑에 보이시는 저 쇼리랑 저 지우개가 반대쪽에 걸려있는 게 지금 넘어간 거거든요. 안에 들어가 있어요 지금.
어디 한번
그래서 이것만 넘어가주면
와, 와. <laughs> 적당히 해라.
아,
영상 분량 생각하지 말고 그냥 바로 나와도 된다. <laughs>
이거 이거 필요 없어. 중간부터 찍었으니까 이제 나와도 돼.
일단 그냥 나와도 된다. 그냥 삼 분짜리로 끊자 그냥. 편집하기 쉽게. <laughs> 야이씨. 아, 요즘 짧은 영상이 좋던데 나도.
어, 그거 엮여라, 엮여라. 아, 빠지지 마라.
아, 구멍이 껴라. 엮여라.
엮여라.
아, 뭐 요구하는 건 많은데 다 안 들어줘. <laughs>
이래라 저래라 해서 그래. 공손하게 부탁해야지.
해주세요. <laughs> 가주세요.
제발
기도해라.
한 번만 엮여주세요.
아, 여기 지금 한 네 분이 지금 저 때문에 발이 묶여 있는 상황입니다.
음, 네. 상황이 이렇게 되니까 이제 그만하란 말도 못하고 <laughs> 마냥 기다려야 되는데.
와, 이거 힘 못 받네.
야, 이게 진짜 빡시다.
정말 몇 개만 더.
땡겨온다.
진짜 막만 넘어가면 되는데.
어.
구멍이 저렇게 많은데 어떻게 엮이질 않지?
정말
<laughs>
구멍이 오십 개는 돼 보이네.
죄송합니다. 제가 아직 구멍이 좀 많이 안. 옛날에 막 눈 감고도 잘 넣는데 요즘 뭐 상황이 상황인지라 <laughs> 땡기라 좀.
뭐든지 꾸준히 해야 늘어. 띄엄띄엄 하면 늘 줄어.
그게 내가 볼 때 어쨌든 어깨에 살짝 걸치기 또
야.
웃는 법이 굉장히 확실하고요.
아, 너무 정확한가요? 아니, 인간적으로.
아니, 저만 스스로 들어올리기도 힘들지.
들어갔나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다, 오케이다.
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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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
아, 아, 마마마마 오늘 마마마, 아, 나 확인해 봅시다.
언제나
아, 제발.
아, 마 역시 진리.
언제나 진리는 어깨걸이야.
갑시다.
가자. 가자, 가자. 아!
자, 상품은 십일, 십이, 십삼, 십사, 십오
아! 아, 제발.
해야 된다.
이렇게까지 이렇게 다섯 개가 있는데, 자, 저희는 뭐 딴 거 없어요.
아, 딴 거 없어.
이거 하나 보고 이거다 라고 생각하고 한 게임이기 때문에.
무조건 이거네. 아, 제발. 아, 보러 안 보고 그대로 보지 말고 그대로 그대로.
돌아보지 말고 찔러 놓고.
아, 제발.
아, 진짜 제발.
다시 한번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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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와. 와. 아, 나 진짜, 야, 폭탄 엄청 많은 거 처음이다 진짜. 눈물 날 것 같아.
개씹 상타치.
와.
오케이.
어, 열렸어요.
네, baby, yes, baby. 아우, 아, 씨디 선물이고요. 대고, 아, 대고, 수고했고. 아, 스위치 뽑았습니다.
집요함의 승리다 이건 진짜.
아, 결국 끈질긴 놈은 이깁니다. 존버는 승리한다. 자, 가자. <laughs> 아, 가자.
아, 그래 들어가고.
아, 수고하고.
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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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.
간다.
에, 에.